자, 안녕하십니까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프리마켓 상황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리자면, 서머타임이 이제 바뀌어요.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아마도 저희 방송 이제 9시 반이 아니고 1시간 늦게 10시 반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서머타임 챙기시기 바라고요. 지금 장전 분위기를 보자면 지금 소형주들 중에서 좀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13%, 도어대시 11%, 코인베이스 8%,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프리마켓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 종목들이 지금 급등을 19%. 예. 자, 이번에도 뭐 이제 주식 격언에 나오는 것처럼, 자, 골이 깊으면 또 산이 높다. 예. 또 낙폭 과대에 따른 rebounding 나타나고, 이제 이평 많이 벌어지고 거래량 많이 생기고 이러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. 예. 공포의 사라 <laughs> 뭐 이런 거 있죠. 자, 그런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지금 루시드 다음 타자들은 아마 이 루시드 같은 종목들이 이제 다음 타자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도어대시하고 이 SQ는 <clears throat> 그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, 예, 뭐 전망치 컨센서스 상회했다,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자, 반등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나스닥 선물 시장, 네, 플러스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. 다 좋죠? <laughs> 네, 다 좋은데 제가 하는 저희 세력주 매매법 주가 분석으로 오늘 보자면은 분위기는 좋은데 제 분석으로는 오늘 한 204나 203 정도까지 하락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따 라이브 시간에 같이 또 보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또 그동안 좀 이제 진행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프리마켓 분위기는 좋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라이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